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오늘도 재미있게 즐겨볼 브롤스타즈. 자, 접속을 또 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brawler를 지금 준비했느냐? 맞습니다. 댓글로 추천을 많이 해주셨던 스튜, 이 친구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 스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브롤스타즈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봤는데 뭔가 좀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일단 이동 속도랑 재장전 속도가 보통이고, 사정거리는 장거리고요. 일반 공격이 이거 불꽃 한 두 발을 연사하는 거, 오케이. 자, 그리고 특수 공격이 일반 공격이 적에게 적중하면은 짧은 거리를 돌진하며 이게 뭐 소리 어려운데? <laughs> 무슨 말이고 이거? 잠깐만, 이거는 해봐야지 알겠는데? 자, 지금 훈련장에 와봤는데 일반 공격은 이렇게 불꽃이 두 개 나가는 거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궁극기는 어떻게 하는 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와가지고 한번 딱 쓰면 되나 이거? 아, 돌진. 요런 식으로 되는 건가? 뭐야, 다시 한번 더 또 돌진. 뭐야? 근데 이게 바로바로 차네 궁극기가. 와, 잠깐만, 이거 스튜 지금 느낌이 왔거든요. 느낌이 왔는데, 잠시만, 이거 뭔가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컨트롤 좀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고요. 야, 잠깐만, 이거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와, 근데 스킨이 뭐야? 오, 299 보석 스킨이 있네. 와, 운동부 주장 스튜, 이 친구 포스 뭐야? 와, 요 친구 갖고 싶은데 일단은 레벨 올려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해주고요. 자, 그리고 10레벨, 딱 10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거 11레벨은 좀 나중에 하는 걸로. 첫 번째 가젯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존. 스피드 부스터를 설치해가지고 자신이랑 팀원의 속도가 빨라진다. 두 번째 가젯은 파괴적 돌진. 특수 공격이 장애물을 파괴하고 잔해가 전방으로 날아갑니다. 와, 잠깐만, 벽을 파괴한다는 얘기 같은데 이거 잔해에 적중한 상대에게 205 피해를 줍니다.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바로 오케이 구매해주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스타파워 같은 경우에는 제로 드래그, 나이트로 부스터의 돌진거리가 72% 증가하는 거고, 두 번째 스타파워는 가소힐. 나이트로 부스터를 사용하면은 이제 힐, 체력 회복하는 거. 뭔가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 저한테는 이 제로 드래그가 맞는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코인이었구나. 오케이, 코인을 사와가지고 스타파워 제로 드래그 이걸 구입을 했고요. 기어 같은 경우에는 피해랑 보호막 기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쇠추를 한번 써보려고 접속을 해봤는데요. 일단 와가지고 오케이, 좋아. 요런 식으로 바로 차버리네. 자, 바로 와가지고 어디가요? 자, 와가지고 호이, 이걸 못 맞춰. <laughs> 이걸 못 맞춘다고? 다시 한번 더 호이, 요런 식으로. 오케이. 잠깐만, 뭔가 좀 감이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벽을 뚫을 수 있다고 되는 것 같은데? 와가지고 호, 요런 식으로. 잠깐만, 이거 벽 뚫는 거 맞아? <laughs> 잠깐만, 벽이 뚫렸나? 다시 한 번 더 가제 누르고 이쪽으로 부숴버려. 와, 이렇게 쓰는 거구나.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감 잡았고. 야야야야야, 잠깐만, 감이 지금 쉐투한테, 와가지고 뭐야, 어랴? 일단 10랭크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 이 스튜 어려운데 재밌는데?
다음 날.
오케이, 쉐튜 바로 출동합니다. 와, 근데 이거 몇 판 해봤는데 어렵긴 어렵더라고요. 자, 와가지고 요거를 딱 먹어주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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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저 친구, 예, 와가지고, 아, 이거 궁극기만 있으면은 벽을 뚫었을 텐데 바로 붙어가지고 퓨, 그렇지, 퓨, 그렇지, 좋았고 바로 붙어가지고 그렇지, 요런 식으로 나이스. 자, 궁극기 좋았고요. 이것까지 탁 먹어주면서 잠깐만 지금 자, 벽 뚫어버려. 그렇지, 붙어가지고 그렇다, 붙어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또 와, 오케이, 오케이. 순식간에 지금 큐브 4개 됐고, 이거 셸리 잠깐만, 아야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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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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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일단 체력 좀 채워줍니다. 자, 여기서 체력 좀 채워주고 쇠탄을 아프게 하다니. 그렇지, 일단 여기서 표 뚫어주면서 붙어가지고 야야야야 붙어가지고 나이스. 와, 간신히 지금 이거 잡았는데 쇠탄 날아갑니다. 쇠탄 날아가요. 어디 가나 저기 와가지고 어디 가네. 아, 잡아주고 이거 뭐 버섯 같은 친구 뭐지? 자, 버섯 같은 친구. 자, 거기 있어봤자 표 날아가가지고 붙어가지고 한번 그렇지, 다시 좋았고. 자, showdown 여기 있잖아요. 그렇지, 붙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와우. 잠깐만, 쉐튜 이거 잘하면 나랑 맞을지도. 자, 이번에는 지금 스타파워를 바꿔서 한번 와봤는데요. 이게 궁극기를 쓰면은 체력이 차는 건데, 자, 여기 친구들 굉장히 많거든요. 요 친구 오케이, 요 친구 잡아주고 잠시만, 감히 내 큐브를 일단 체력 한번 채워주고 다시 채워주고 요런 식으로. 자, 머리에서 좀 피하면서 체력 한번 또 채워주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체력을 채워주는. 이건 못 참지, 큐브는 못 참지. 좋았고요. 딱 와가지고 요 친구도 지금 잡아 잡아 잡아, 체력 한번 채우고 따라가서, 와, 어디가 와, 큐브 딱 먹어주고. 어여여, 어디까지 가나 어디까지 가나. 아, 쉐튜가 왔어요. 쉐튜가 왔어요. 요 친구 또 쉐튜. 그렇지, 여기 와가지고 이거 딱 부숴준 다음에 한번 발사! 요런 식으로. 그렇지, 체력 한번 채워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큐브가 지금 또 내 큐브를 지금 이 친구도 발사! 아, 그렇지, 왔어요. 체력 한번 딱 채워주면서 체력이 계속 오케이 풀피 유지해주면서 어디 있나 어디 있나. 궁 쓰면서 빠지면서 체력 채우면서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쉐튜 어렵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운동부두장 스튜를 사러 왔는데 이거 스튜랑 너무 달라져가지고 어떻게 공격할지 너무 궁금한데, 와, 근데 보석이 299개야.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질러버려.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획득했고요. 자, 지금 훈련장에 들어왔는데, 와, 꼬리 뭐야. 아이고, 이거 꿈틀이처럼 생겼는데. 오, 잠깐만, 공격은 어떻게 할지 딱 쓰면은 이게 뭐 나가는 거야 이게? 아, 뭔가가 액체 같은 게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올챙이 같은 친구가 나가는 것 같고요. 아, 잡으니까 밑에서 뭐가 올라와 버리네. 와, 신기한데. 궁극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와가지고 한번 톡 쓰면은 아, 이렇게 초록색이 나오면서 달려드는 거네. 다시 한번 가가지고 이거나 먹어라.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요. 와, 근데 확실히 벽을 부수니까 훨씬 더 강력해 보인다. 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저한테 딱 맞는 스킨인 것 같은데 운동부 쉐투 바로 또 출동합니다. 오케이, 왕꿈틀이 쉐탄 바로 출동합니다. 와, 이거 포스가 지금 상당한데, 자, 일단 여기서 왕꿈틀이 꿈틀이 꿈틀이 딱 발사해주면서 쫓아갑니다. 쫓아가요. 자, 마이큐브 마이큐브, 그렇지. 요런 식으로 다시 붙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다시 붙어가지고, 그렇지. 오케이, 왕꿈틀이 좋았고요. 잠시만, 위에 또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이, 아, 내 큐브인가 내 큐브인가. nice nice nice. 숨으면은 바로 마이큐브. 그렇지, 좋았고. 요 친구 잡아주고, 미안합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와가지고 요거 탁 챙겨주면서 저기 누구 있거든요. 이거 부술 준비, 부술 준비 딱 해주면서 붙어가지고, 그렇지, 나이스, 좋았고요. 아, 살짝 빠져가지고 채워준 다음에 살짝 빠져가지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으러 올 때를 기다려. 자, 여기서 까꿍 쉐탄이 찌렁 붙어가지고요. 어냐? 아니 방금 도대체 내가 뭘 본 거야? 이거 끝까지 이거 망설임이 아니라 방심하면 안 됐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와가지고 퍽 날려주면서, 그렇지, 요런 식으로 한번 붙어주면서 또 한번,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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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았고요. 이것이 뭐다? 이것이 바로 우리 왕꿈틀이 쉐투다. 방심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이거 집중해야 돼요. 야, 잠깐만, 여기에 냄새 큐브 냄새가 나는데, 일단은 여기서 한번 탁 붙어주면서 한번 딱 쏴주면서 일로 가주면서, 그렇지, 이리저리 피해주면서 요 큐브까지 다 먹으면은 지금 큐브가 오케이, 5개가 됐는데, 잠깐만, 위에 친구 요 친구 딱 붙어가지고, 아, 여기 방금, 아야야야야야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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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듭니다. 와, 저 친구 무섭구나. 야야야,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왕꿈틀이 이게 지금 구워질 뻔했어요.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책 딱 채워주고. 와, 잠깐만, 저 친구 굉장히 세. 지금 기회예요. 지금 기회인데, 아, 잠깐만, 이거 쫓아가다, 이거 쫓아가면 안 돼. 이거 쫓아가면 안 되고 궁극기 일단 한번 채워야 된다. 궁극기를 채워야 돼요. Moving shaving moving shaving 하면서 궁극기를 한번 채워주고, 아, 제발 너에게 닿기를, 너에게 닿기를. 다 왔어, 다 왔어. 붙어가지고 제발. 와우, 한 끗 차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브롤스타즈를 해봤는데요. 와, 추천해주신 쉐튜 좋습니다. 좋은데 어려워요. 하지만 뭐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 쉐타를 더 강하게 만드는 법. 자, 여러분들께서 또 추천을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